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카입니다. 네, 오늘은 네, 우리 차량의 배터리 교환 방법에 대해서 어, 짧고 간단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모닝인데요, 이천십팔 년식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한 삼 년 정도 됐죠. 어, 모닝은 한 삼 년 정도 되면은 배터리가 나갑니다. 네, 수명을 다 했기 때문에 지금 교환을 해볼 텐데요. 어, 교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준비물이 필요할 텐데요. 준비물은 이제 십이 밀리미터 T자 복수알 하나가 필요합니다. 네, 요거, 어, 몇천 원 안 합니다. 철물점에서 한 오천 원 정도면 사고요. 음, 요거는 십 밀리미터짜리, 네, 십 밀리미터짜리 스패너. 네, 요것도 사실 뭐 한 천오백 원 정도면 삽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켓가 필요합니다. 로켓. 네, 네, 요거는 이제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시켰고요. 네, 한 오만 원 정도면은 살 수 있고요. 배터리를 반납하는 조건이라면, 어, 한 만 오천 원 정도는 또 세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배터리를 다시 포장해서 반납을 해야 되죠. 저는 미반납 조건으로 해서 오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네, 리모컨으로 차 문을 열 수 있으면은 열면 되고요. 만약에 완전히 방전돼서 문이 열리지 않을 때는요, 이 리모컨에서 이 버튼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빼면은 비상용 키를 탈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탈착된 걸로 차에 가져가서 네, 열쇠 투입구에다가 넣어서 네, 열었습니다. 네. 자, 그럼 차 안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요. 먼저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은 배터리를 교환 안 한 상태니까요. 네, 이렇게 시동 버튼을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에서 길게 눌러주면, 네, 지금 이상 동작을 나타내면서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좀 방전이 된 상태고요. 네. 만약에 차가 방전이 안 되고 이 배, 이 리모컨만 방전된 경우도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리모컨 자체로 시동 버튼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평소에 누르잖아요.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리모컨을 잡고 리모컨을 쥔 상태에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근데 역시 마찬가지죠. 지금은 이제 메인 배터리가, 어, 시동 전원 배터리가 다 나갔기 때문인데요. 네, 이렇게 소음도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넷을 열어볼 텐데요. 자, 본넷을 열 때는요, 손바닥으로 요 가운데 로고 윗부분에 있는 것을 이렇게 걸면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걸린 다음에 그냥 위로 살짝 들어 올려주면은 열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힌지를 내리셔서 하우스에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구멍에다가 쏙 넣어주면은 예, 이렇게 후드가 고정이 됩니다. 네, 이렇게 후드가 고정이 되었고요. 또 유압식이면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은 되고요. 배터리는 자, 운전석 쪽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플러스 단자랑 마이너스 단자가 있습니다. 네, 단자 터미널이 있는데 먼저 마이너스 단자부터 풀어주는 겁니다. 마이너스 단자를 풀 때는요, 여기 이제 십 밀리미터, 여기 십 밀리미터, 네, 복스알을 가, 아, 요거 렌치를 가지고서 어, 살살살살살 풀어주시면 됩니다. 뭐 다 풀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끝까지. 네, 적당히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해주고 나서 쏙쏙쏙쏙쏙쏙쏙쏙 쏙쏙쏙쏙쏙쏙 빼면 됩니다. 네. 자, 그럼 마이너스 단자가 풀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플러스 단자를 할 때, 할 텐데, 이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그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는 장갑을 껴주시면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이 이제 여기 있는 단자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끝까지 풀어주실 필요는 없고요. 네, 적당히 힘을 줘서 풀릴 때까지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풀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단자를 완전히 분리했어요. 근데도 이제 빠지지는 않죠. 그러면은 요 밑부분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십이, 십이 밀리미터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T자 복스알을 가지고 풀어줘야 돼요. 근데 이때 조, 조, 조심하셔야 될 게, 복스알이 비싼 거면은 여기 자석이 있어서 그냥 볼트가 쏙 하고 달라붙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 풀르다가 실수로 여기 안으로 떨어뜨려 버려요. 그러면은 큰일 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가급적이면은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풀른 다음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풀어줍니다. 네, 지금 한 열 바퀴 정도 돌렸고요. 네, 이렇게 풀어줬으면 그 다음에 손으로 그냥 풀으세요. 그냥 박스 이렇게 해서 손으로 풀러서 이제 배터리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네, 십이 밀리미터짜리 복스, 어, T 복스알로 풀었습니다. 자, 다음엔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이제, 어, 이제 힌지 이거를 살짝 들어 올리고요. 이제 배터리를 들어 올리시면 되거든요. 오이고, 네, 이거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아, 네, 좋습니다.
이제 주문할 때 똑같은 거를 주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마이너스 단자가 동일한 위치에 있는 제품을 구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됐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저가형이기 때문에 인디케이터가 없어요. 요거는 조금 고가형이라서 인디케이터가 있는데, 인디케이터는 초록색 들어오면은 상태가 좋음, 검은색이면 나쁨, 흰색이면은 교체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아예 없어요. 네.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역순으로 조립하면 되는데요. 자, 해봅시다. 으짜, 무겁습니다. 조심하시고요. 네. 다시 이렇게, 네, 배터리를 이렇게 다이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안착시킨 다음에 해줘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양쪽에 요거 테이프 있습니다. 테이프. 네, 요거 테이프, 네, 제거해 줍니다. 그래야지 여기서 이제 공기가 들어가면서 배터리가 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공기구멍이니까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제거해야 됩니다. 무조건 제거하시고요. 그리고 어, 아까 뚜껑, 예, 제가 교, 다 떼어냈고요. 이 역순입니다. 네, 다시 언제나 조심해야 될 게 요거 엔진룸에 떨어뜨리면 난리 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잘 구멍에 맞춰서 떨어지지 않게 잘 맞춰줘서 다시 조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이 배터리는 뭐 예를 들어서 보험 출동회사 부르면 이십만 원까지도 받더라고요. 많이 받으면. 그리고 배터리 할인마트 같은 데 가서도 최소 십만 원이고요. 이렇게 십 분도 안 되는 저희 유카 영상을 보시면 어, 우리 유저분들은 십만 원 벌어 가시는 거예요. 자, 됐어요. 네, 완벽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좀 더 단단하게 해줄게요. 네. 근데 너무 단, 너무 세게 조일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풀리기 힘드니까. 네, 적당한 압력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 됐고요. 다음은 다시 우리 친구 십 밀리미터짜리, 다시 십 밀리미터짜리 잡아서, 음, 여기 마이너스, 그리고 배터리 단자 중에 여기 플러스, 음, 잠깐만요. 예. 아무리 귀찮아도 안전을 위해서 장갑은 다시 끼고, 네, 플러스 단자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네, 다 연결이 됐습니다. 네, 좋죠. 네, 공구도 떨어지지 않게 항상 잘 잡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어, 적당히 한 다섯 바퀴 정도 풀어서 이제 조여줬던, 아, 풀어줬던 걸 다시 역순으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뭐 언덕방지턱 세게 놓고 그러면 빠지니까 안전을 위해서 최대한 단단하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안 빠지죠? 네.
자, 다음은 플러스 하겠습니다. 십 밀리미터짜리면 아주 간단하게, 사실 이런 거는 영상만 잘 보고 숙지한다면 여성분도 할 수 있어요. 꼭, 꼭 이거 뭐 전문가가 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자, 됐습니다. 어이구, 다 됐네요. 네, 좋습니다. 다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터리를 교환을 했는데요. 잘 연결이 됐으니까 우리가 이제 본넷을 다시 후드를 역순으로 닫아 주시고요. 여기 고리에다가 잘 걸어 주시고, 고리에 잘 걸어 주시고, 후드를 내릴 때는 아깝잖아요. 아끼는 차잖아요. 그래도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높이 들었다가, 네, 이렇게 해주면은 내려주시면, 중력에 의해서 내려주시면은 간단하게 닫힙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다 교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차에 들어가서 시동이 잘 걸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네, 다시 브레이크 잡고 시동 버튼을, 네, 한 번에 멋지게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